이것이 평생 건강을 좌우합니다. 첫 번째, 장내세균을 바꾸면 인생이 바뀝니다. 장은 제2의 뇌입니다. 당신의 면역력 70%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에서 결정됩니다. 가공식품 설탕은 나쁜 균을 증식시키고 우울증, 피부 트러블, 비만을 유발합니다. 오늘부터 발효식품, 식이섬유 천천히 먹기를 시작하세요. 두 번째, 만성염증 모든 질병의 뿌리. 피곤한가요? 뇌가 멍한가요? 이유 없이 붓고 아픈가요? 조용한 염증 때문입니다. 하버드대 연구, 만성 저등급 염증은 암당뇨, 우울증, 치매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염증 억제제는 꾸준한 오메가3 섭취, 강한 커큐민, 규칙적인 걷기와 수면입니다. 세 번째, 세포 에너지를 살려야 늙지 않습니다. 피로와 노화의 진짜 원인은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하입니다. 이 작은 세포기관이 에너지를 못 만들면 몸 전체가 고장납니다. MIT 연구에 따르면 짧게 강하게 움직이는 운동, 공복 시간을 지키는 습관, 마그네슘을 챙겨 먹는 것. 이 세 가지가 세포를 젊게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르면 겉만 건강해 보일 뿐입니다. 진짜 건강한 삶을 실천해 보세요.